어떤 진정성에 의심이 생길 때 그 진정성을 그 확인하는지 또 한다면 어떻게 하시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어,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가장 저희가 많이 쓰는 방법은 어, 실사입니다. 그러니까 서류 평가를 하는 과정 중에 어, 저희 대부분의 대학들이 이런 실사에 대한 지침이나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그래서 실제 현장 실사도 가고요. 아니면 전화로 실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뭔가 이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심화해서 조금 더 진실을 알고 싶다. 근데 뭐 이게 그렇게 평가에 아주 중대한 영, 얘가 이제 서류 평가를 통과하느냐 통과하지 않느냐를 좌우할 만큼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할 때는 어, 저희는 그 부분은 어, 면접의 확인 질문으로 어, 넘겨둡니다. 그래서 저희 전산 시스템 상에 보면 서류 평가를 할 때 이런 미진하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어, 질문으로 남겨놓도록 그러니까 서류 평가자가 되어 있고.
어떤 학교를 갔기 때문에, 어떤 선생님이 기록을 해줬기 때문에 학생들의 피해를 볼 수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대학교에서는 어떤 식으로 그 학생의 그 불이익을 안 주고 평등하게 공평하게 평가할 수 대책이 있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선생님이 잘 써주는 소위 말하는 기교가 뛰어나고 표현력이 뛰어난 것 같고 이 학생의 우수성이 학생부에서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또 거꾸로 말하면 그렇지만 선생님이 얘가 정말 학교에서 적극적이고 진정성 있게 굉장히 학교 생활을 수업이나 활동에서 잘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형식적이고 그 표현이 굉장히 제한적이면 얘네들은 실제로 저평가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좀 못한 애를 잘 맞게 해주는 거는 저희가 사실 잘 판단합니다. 그렇지만 표현되지 않은 우수한 아이를 선생님이 얘에 대해서 지도나 관찰이나 수업 중에 얘에 대해서 적어줘야 될 거 못 적어줘서 저평가받는 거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선생님들이 한 번 정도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확대된다고 생각한다면 이런 아이들의 우수성들이 잘 드러나도록 앞으로 노력해야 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저희도 굉장히 고민되는 상황 가운데 하나입니다. 학교의 프로그램의 다양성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이제 뭐 학교 특성 속에서나 스쿨 프로파일이나 이런 거를 좀 달라고 해서 어떻게 좀 확인을 해보고 이렇게 하는데, 선생님들께서 편차가 나서 하는 거는 사실 제가 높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그 선생님들한테 일일이 다 여쭤볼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저희가 그 생각하는 거는 학교 생활기록부의 기재 방법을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뭐 교육부나 또는 이런 데서 주도를 해서 지금 학교 생활기록부를 보면은 팩트하고 의견이 막 뒤섞여 있어요. 선생님들의 의견이 뒤섞여 있는데 좀 그 팩트를 기록하는 난하고 의견을 기록하는 난을 좀 나누어서 해야 되지 않을까. 특히 저희가 바라는 건 의견을 기록하는 난은 학부모나 학생들이 못 보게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